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불닭쉐프의 최희.
교준입니다.
와!
와.
오늘 할 요리는 불닭 양념 막창입니다.
네. 아, 양념 막창.
<laughs>
딱 뭐 술안주 아니면 뭐 야식 이런 데 먹을 거네.
그쵸, 그쵸, 그쵸.
근데 이미 좀 입증된 것 같아요. 불닭 소스로 만든 양념장. 이건 이미 검증됐어요.
그거 다 내가 누가 만들었다? 다 나의 손맛이 들어갔다. 오빠가 했으면 그 맛 안 나지. 그럼 다 같이 저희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
네, 좋습니다. 바로 가시죠.
뿅!
야,
이 양념장 재료가 뭐 있냐면 소금, 설탕, 다진 마늘, 고춧가루, 간장, 올리고당, 매실액, 후추.
매실 원액인가요?
네, 근데 매실액이 없으면 매실 음료 아시죠?
아, 그거.
네, 그거 넣으셔도 됩니다. 아, 제일 중요한 거 빠뜨렸지.
아,
이거 불닭소스.
뭔가 했네. 아, 이건 기본이죠.
그쵸, 이번에도 그냥 불닭소스.
우리 이게 없으면 먹을 수 없어요.
저희가 제일 처음으로 해야 할 게 이 막창을 불닭소스 재우는 건데, 그쵸, 그쵸.
아, 또 재우는구나.
근데 이 시중에 삶은 막창을 팔아요. 그 삶은 막창에다가 이 불닭소스 한 통을 다 부어서 넣을게요.
한 통을 다.
Yes.
아, 그래도 핵불닭 아닌 게 어딥니까? 저는 뭐 그런 걸로도 만족해요. 이거 소박해져서.
그러니까 사실 저는 핵불닭을 하고 싶은데 지난주 땀 흘리는 거 보셨죠? 넣기 전에 소스 잘 흔들어주세요. 잘 섞여야 되니까. 그건 기본. 이거는 1시간 동안 재워둘게요. 일단 불닭소스가 4큰술이 먼저 들어가요. 일단 불닭소스 먼저 넣어볼게요.
4큰술.
하나, 둘, 셋, 4개 들어갔어요. 그 다음에 올리고당 2숟가락 넣을게요. 그 다음에 고춧가루 2스푼 넣을게요. 다진 마늘 1큰술 반, 설탕 1큰술, 그 다음에 매실 원액 1숟가락, 소금도 1숟가락, 후추도 1숟가락 넣을게요. 이렇게 해서 잘 석석석석석 해주세요. 이것도 같이 재워야 되거든요.
그쵸. 양념장을 재워야지.
그래서 이 양념장이랑 아까 저렇게 양념한 막창이랑 둘 다 냉장고에 넣고 1시간 동안 재워볼게요.
네, go to sleep.
Yes. 저희가 양념장을 재워놨잖아요.
시간이 넉넉하죠 지금.
그쵸? 재울 동안 같이 볶을 요리의 그 야채들을 한번 잘라볼까요? 제가 대파 지금 4분의 1 정도로 썰고 있는데 여러분도 대파를 더 좋아하시면 더 많이 넣으셔도 돼요.
그 화는 내지 마시고.
예쁘게 하나하나 이렇게 한 올 한 올. 안 되네. 이건 칼의 문제야, 칼의 문제. 안 돼, 안 돼. 자, 이제 1시간이 지났고요. 저희가 이거를 요리를 해서 볶아가지고 한번 요리를 해볼까요? 일단은 올리브유, 식용유도 상관없어요.
파기름부터 만드나요?
네, 파 기름부터요. 여기 파의 흰색 부분 있죠?
네.
그 흰색 부분으로 파 기름을 만들 거거든요. 그 파 향이 올라올 때까지 잘 해주시면 돼요. 파 향이 올라오죠, 지금. 파 기름 향이.
약간 할랑말랑해요.
네, 이때 지금 당장 막창을 넣어요.
고!
근데 맛있어 보인다.
그니까요. 그럼 일단 야채를 한 번에 다 넣을게요. 일단 파부터.
제가 볶고 있는데도 불닭 소스 향이 솔솔 올라와요.
그리고 이 양념장을 넣어볼게요. 근데 이 막창이 한번 삶아져서 나온 거잖아요.
그쵸, 네.
그러니까 완전 바짝 구울 필요는 없고 이 양념장이 잘 섞일 수 있게 구워주시면 돼요.
그럼 야채가 딱 적당히 익힐 정도면 충분하겠네요.
야채가 약간 숨이 좀 죽을 정도? 중불에서 구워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걸 요리를 하면서 간장 2큰술을 넣어줄게요. 하나, 둘. 양파가 익을 때까지 좀 자글자글자글 끓일게요. 오빠는 약식으로 막창 많이 먹어요?
진짜 재미없게 말해도 돼요?
네.
야식을 안 먹어요.
국물이 자박자박하게 졸아진 것 같아서 제가 예쁘게 DP를 해놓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번엔 저는 땀을 얼마나 흘릴 예정인가요?
이미 또 흘리고 계시잖아요.
아, 그건 맞아요. 제가 이 땡창류 잘 안 먹는다 그랬잖아요.
응.
근데 이거는 비주얼이 이미 먹어야 돼.
응. 맛있을 것 같아.
먹어야 돼.
<gasps> 맛있을 것 같아.
너무 맛있어 보여.
저희가 이렇게 예쁘게 DP를 해서 가지고 왔잖아요.
깨가
한번 맛있게 먹어볼까요, 그럼?
바로 먹겠습니다.
맛있고. 야채랑 불닭 소스랑 볶으니까 저 엔간한 시중에서 파는 그런 불막창보다 더 맛있는데요?
이 야채들이랑 합이 진짜 좋다. 그리고 파기름 향이랑 진짜 찰떡이에요. 그래서 그거랑 아삭아삭한 식감에 이 양파랑 뭐 이런 파랑 같이 먹으니까 저는 굉장히 맛있어요.
근데 이게 불닭 소스가 들어가니까 잡내가 많이 안 나요. 이 매운맛 때문에 잡아줘가지고.
불닭 소스에 지금 얘랑 가장 잘 어울리는 점은 고소함이에요. 고소함.
고소해요.
그러니까 그 고소함이 생각보다 진짜 놀랍게도 아까 4스푼밖에 안 넣어서 그런가? 근데 막 재우기도 했잖아요. 근데 그렇게 막 매워 이 맛이 아니라 고소해. 그거랑 이 막창 향이랑 잘 섞이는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엄청 맵진 않아요. 진짜 하나도 안 매워, 사실.
하나도 안 맵진 않다. 나 지금 땀 날라 그러거든.
나 5단계 중에 0단계, 0단계.
저번보다는 훨씬 덜 매운 것 같아요. 이건 맵찔이도 조금만 노력하면 먹을 수 있다. 아, 매워. 왔어, 왔어, 왔어.
물 갖다 줄까?
휴지를 주세요.
미연에 방지해야 돼. 흐르는 것들 아주 그냥 미리 미리 막아버려야 돼 이렇게.
근데 원래 막창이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더 많이 나오거든요. 근데 이 매운 향이 싹 바로 따라오니까 되게 맛있긴 하지만 사실 제 입맛은 더 매웠으면 좋겠다는 점. 막창 못 드시는 분들은 앞다리살, 전지살 넣어가지고 해서 먹으면은 제육볶음처럼 맛있을 것 같아요.
막창 어떠셨어요?
적당한 매움과 굉장한 고소함.
약간 알싸한 매운맛과
<laughs> 아, 맞아요. 알싸해요. 근데 이게 그 마늘 알싸함, 뭐 고추씨 알싸함 이런 게 아니고 그냥 그 매콤함이 잘 섞여 있는, 네, 그 알싸함이랑 정말 놀랄 만큼 잘 어울리는 고소함.
불닭 소스에 그 알싸한 매운맛이랑 막창의 고소함이 합쳐져서 진짜 맛있었어요. 그리고 야채의 그런 아삭아삭함까지.
얘가 이렇게 야채 잘 어울릴 줄 몰랐어요. 진짜로.
오늘도 이벤트가 있잖아요.
네, 오늘도 이벤트가 있습니다. 오늘도 댓글에 감상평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까요. 꼭 감상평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많이 많이.
많이.
그럼 불닭 셰프의 채이 안녕.
규진이었습니다. 안녕. 그럼 다음 메뉴 뭔가요?
비밀입니다.
안녕.
안녕.